이웃들의 고민 상담소 오톡하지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과연 오늘 만나볼 분은 어떤 고민을 가지고 오셨을까요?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행복발굴단이라는 단체의 대표 박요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찾아와 주셨을까요?
어, 좋은 일자리도 그렇고 다양한 꿈이 있는 지역, 그런 김해가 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에 있는 청년 문제라고 하면 아무래도 일자리인 것 같아요, 지금은. 물론 일자리가 없지는 않고 많은데 청년들이 이제 소비가 되는 일자리라고 느끼는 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꿈을 찾고 어, 미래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찾다 보니 하나 둘 지역을 떠나게 되더라고요. 그게 또 지역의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아닐까? 다양한 일자리는 있으나 그들의 니즈에 맞는 매칭된 일자리가 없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기청 같은 사이트, 거기서 만든 K-스타트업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정말 다양한 사업이 있고요. 지금도 사실 이제 삼월 삼일까지 지원할 수 있는 사업이 하나가 있는데, 지역에서 어, 유리공예라고 하는 그런 걸 통해서 공방을 창업하고 싶은 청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그 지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단순히 그 정보를 모르는 것도 문제지만 알아도 그걸 지원하는 문턱이라 해야 될까요? 지원하는 절차가 너무 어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특별히 제가 뭐 해결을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찾아오시면 제가 가졌던 경험, 제가 어떻게 지원을 받았는지 등을 컨설팅 해드리고 도와드릴 수는 있고요. 지금 도와드리고 있는 분 외에도 또 다양한 분들이 이전에 도와드려서 제가 하고 있는 사업 외에 많은 사업체들을 또 창업하는 데 도움을 드렸었거든요. 네, 도움이 된다면 찾아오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사실 저는 필요성을 느끼기 전에 먼저 제가 좋아서 네트워크를 시작했던 케이스긴 한데요. 지금 이제 사업을 하고 나서 청년들 일자리 고민하다 보니까 더더욱 네트워크가 필요한 거는 느끼고 있어요.
하지만 그런 네트워크가 쉽게 형성되지가 못하는 이유가 청년들이 당장 하루하루 살고 어, 이제 먹고 살기가 너무 바쁜 거지, 일하고. 그럼 퇴근하고 나서 모여서 연대할 만한 그런 시간도 잘 없거나 에너지가 없게 되고요. 가끔 이제 관에서나 이제 좀 성인들이 청년들을 위한다면서 만든 네트워크를 보면 청년답지 않은 시간들에 많이 편성돼 있어요. 정말 생산 활동하고 있고 새로운 일을 도전하고 싶은 그런 청년들에게 좋은 네트워크가 제공되지 못한다는 것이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 그 부분에 대한 문제 해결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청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마을을 만들고 싶어요. 그 사 대 규칙을 지킬 수 있는 공감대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마을에 연약한 분이나 아픈 분도 있으면 도와주고 같이 또 즐거운 일을 찾아서 함께 해주는 그런 즐거움은 두 배로 나누고 <laughs> 아픔은 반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그리고 또 각각 개인이 꿈도 키울 수 있고 책임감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꿈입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답답한 마음은 좀 가벼워지셨을까요?
머리는 조금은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 마음은 다시 한번 이 퍼센트 뱉으면서 선포한 게 되는 것 같아서 더 무거워지는 것 같기도 하네요. 더 자주 고민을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또 고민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오톡하지 찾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